안녕하세요. 더쇼 게임 유튜버, 고노답입니다. 어, 지금 화면 보시면 더쇼 23이 이제 곧 나온다고 하죠? 아, 일단 빨리 나오면 사고 싶어요. 사면 아마 고강학 시리즈가 끝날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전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일정은 이제 6월달이고, 양키스 시리즈까지 하면 마무리가 될것 같아요. 아, 이번 연도는 꼭 올스타 게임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6월 정말 잘해야겠죠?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강역미러키전 2대1 한전차 상황에서 등판합니다. 고강역 23경기 등판해서 0승 3패 16세이브에 오블론이네요 오블론 대타가 나옵니다. 나이스 첫타자를 삼진으로 원아웃 역시 좌타자한테 슬라이더라 니까 오케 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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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아웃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고 오케이, 고강혁. 첫 경기. 3자범퇴로 깔끔히 세이브합니다. 두 번째 경기. 어, 볼티모 전인데, 9대2로 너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등판하네요 근데 이게 9회에 저희 팀이 5점을 뽑았어요. 그래서 일단 세이브 상황은 아닙니다. 고강혁. 방어률이 아직 5점대. 일단 오늘 4점대 중반까지 내려올게요 실점을 안 하는 게 목표. 어스틴 헤이스부터 시작하는 볼티모. 오, 어, 헤이스 올 시즌 상당히 성적이 좋은데? 아. 아. 아! 초구부터 바로 한타를 맞아 버립니다. 아 v e 어 y 어어 i 원아 c o 공격적인데 너무 무섭다. 아, 러치맨 오케이 바깥쪽 하이패스 아아 결국, 러치맨의 볼렛. 호르의 마테오. 와. 연속 볼렛. 아, 갑자기 흔들리는 고강형. 멀린스. 와. 와, 고광은 연속 3볼렛으로 밀어내기. 와, 진짜 최악이다. 아 어, 실점을 바로했고 아 이런 실점은 안 되는데 와 어, 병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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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실점 아이 아니, 이게 잡기 어려운 타구였나 난 그렇게 안 보이던데 아 강판인데 이러면. 아, 결국엔 강판 당합니다. 테너 하우크. 일단 이기긴 이겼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하우크가 무실점으로 막아줬어요. 와, 고강형은 그래 3분의 1이닝 이피안타 2실점, 볼넷이 3개, 최악의 모습. 와, 방어율이 5.96이에요. 와, 아, 또 느낌이 안 좋아. 허브. 와. 와, 와 라파엘 데버스가 역전 끝내기 홈런으로 고강영한테 와 아니, 아니 친정팀 우리 보스턴한테 비수를 꼽습니다 와와 와, 어떻게 너가 나한테 그러냐. 너는 그러면 안 되지, 데버스야. 아, 진짜 완벽한 실투였다, 커브가. 아, 방어율이 6점대까지 가네요, 결국에. 진짜 보스턴, 친정팀 보스턴을 박살내는 데버스. 고강형 아웃 카운트 하나도 못 잡았어요. 홈런 한방 맞았고, 2실점. 야, 방어률이 6.75. 와, 이거는 진짜 어떻게 쓰지, 나를 믿고? 게임이라서 가능한가? 와, 트리스티안, 카사스도, 아니, 카사스도 보스턴이거든요, 카사스 원래? 얘도 볼티모어 같네? 보스턴이 그냥 그냥 게임, 그냥 시즌을 포기했구나. 카사스까지 주고. <목소리> 오케이 원아 와! 오케이! 일단 투 아웃 루킹 삼진 진. 마테오? 포르의 마테오 떴어 떴어 아 일단 오늘 경기는 삼자범팀 세이브 근데 이미 전에 너무 말아 먹었다. 18 세이브다 했어. 여러분, 아 죄송해요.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고강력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이거는 회생 불가다. 제가 지금 쇼핑을 좀 해야겠어요. 쇼핑 좀 하고 올게요. 이거 안 되겠다. 7,800 원밖에 없는데 뭐살수 있는 것도 없겠다. 아니 타자 장비는 그래도 싼게 많은데 투수 장비는 너무 비싸요. 내가 쇼핑 하려고 오긴 했는데 도저히 살수 있는 게 없어. 다이아몬드 등급에서는 아 골드 등급을 한번 찾아볼게요. 골드는 살거 있겠지. 아니다 안사안사안 사. 안 사, 안 사. 아니다, 그냥 아무것도 바로 다시 다음 게임 시작해볼게요. 어, 템파베이 전 승부치기 상황에서 등판합니다 5대4 한점 차. 와, 아, 일단은 18세이브에 0승 4패. 6불론이에요6불론 뭐 시즌 시작한 지 얼마나 했다고 블론 6개야. 프란시스코 메이아부터 시작하는 템파베이. 아, 메이아도 저한테 강해요, 개인적으로. 많이 맞았어요, 쟤한테도. 아, 진짜. 아. 아. 아 결국엔 또 불러온. 근데 승부치기 주자라서 실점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위기 빅터 로블레스 어 잠시만 뭔가 이상해졌어요 지금 저 구종이 슬라이더하고 싱크가 없어졌다 어 뭐지 나 아까 잘못 만졌나 뭐 아까 잠깐 캐릭터 창들어가겠 했는데 어, 나 루킹 3지 오늘 제가 뭘 잘못 만졌나 봐요 구종이 두 개가 없어졌거든요 뭘 잘못 만졌나 봐요 일단은 이 게임 끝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두타다 6 3지 오케이 일단 고강역 실점은 했지만 연장으로 갑니다. 오케이, 보선 역전을 했어요. 역전을 했고, 내가 여기서 와두면, 승리수수. 지금 커브도 원래, 1, 2, 6 커브였는데, 지금 뭘잘 봐. 아, 제발, 제발. 아, 와일드 피치로 삼루 와, 아, 제발, 설마. 와 다행이다 일단 홈런은 아니고 어차피 승부치기 주자 승부치기 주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승 아직 괜찮아 제 실점 아닙니다 와오 나이스 와 나이스 시프트 직선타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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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못 잡네 아 이루 잡아 이루 잡아 이루 잡아 이루 잡아 와 나이스 무리한 주류로 공광혁은 일단 막아냅니다 승리 투수 시즌 첫승 달성 공광혁 2이닝 2피안타 2삼진 무실점이에요. 승부치기 주에서 아까 제가 템파베이 전하기 전에 잠깐 인벤토, 아, 저의 상대창을 들어갔었거든요. 뭘 잘못 만졌나봐요. 구종이 다 사라졌네. 지금 구종이 다 사라졌어요. 근데 만약 구종을 좀 바꾸고 싶은데, 이참에. 좀 너무 못하니까. 구종을 바꾸면, 다시 이제 훈련을 해야 되는 안 좋은 점이 있긴 한데, 제가 이때까지 1, 2, 6 커브를 썼거든요. 보세요. 능력, 그 능력치 많이 올라가 있는데, 1, 2, 6 커브 대신에, 너클 커브로 바꿀게요. 이참에 너클 커브로 바꾸자. 너클 커브하고, 싱커 가져가고, 구종을 바꿨어요. 커브 종류만 바꿨어요. 너클 커브로 새로 바꿨어요. 커브만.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어, 볼티모어전 5대1 4점차를 이기고 있는데 주자 1, 2로. 이러면 세이브 상황입니다. 고강역 1승 4패. 저광 경기 첫승을 했어요. 18세이브에 다시 방어률은 5점대. 아, 옛날에 동료였던 카사스랑 첫승부. 새로 장착한 너클 커브 한번 써볼게요. 어, 나이스 삼진. 3진. 카사스를 삼진으로 원아웃. The second time today, the spot for the hitter definitely has the advantage in this count with runners on. Oh, okay, look at this. Oh, that's so much more likely to get something you can handle. That pretty much split the zone down the middle, and those are the ones where you gotta make them pay. Talk my savior, okay? Oh, Daniel. 아 세이브 왔네 와 진짜 개 느리다 아 제발 2점만 들어오나 2점만 2점만 들어와 2점만 2점만 들어와라고와 제발 아 일단 2점만 들어와서 제 실점 아니에요 근 그게 중요한 거 그냥 방망이 휘두르지 말고 가만히 삼진 당해주면 안 되겠니 아 절대 그러진 않고 잠만 이거 2점인데? 불론인데 이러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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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로. 난이도를 내려야 되나, 그냥? 와, 이런 날을 마무리로 쓰는 것도 대단하다. 아, 강판. 아이고, 교육에는 역전패까지 당하네요. 야, 고강력 3분의 1이닝 3피 한타 1삼진에 3실점 패전투수. 와, 방어률 6 9이제 7점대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높은게 좋은게 아니에요. 혹시 야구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슬라이더 슬라이더 와 나이스 멀리서 삼진 원아웃 제발 삼진 아! 오케이 강볼. 투아우아 진짜 우리 보스턴을 oh. 떠난 데버스 저한테 저번에 끝내기 홈런까지 쳐버린 저 데버스야 너는 진짜 나한테 그러면 안되지 다른 사람들은 다 그래도 와, 제발. 아, 다행이다. 아, 이 3자 범세로 경기 마무리합니다. 진짜 근데 이제는 모르겠어요. 힘들다. 와, 감독이 나를 계속 쓰는 것도 대단하다. 이 정도면. 진짜로. 시카고 컵스전에첫 등판 합니다. 5대2 3점자 세이브 상황. 고강역 20세이브를 앞두고 있지만 방어률이 진짜 갈수록 심각합니다. 진짜로. 와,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아 안타다. 일단 머피한테 안타. 아저 와일드 피치 또 와일드 피치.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환상적인 와일드 피치 순식간에 투아웃. 와, 나이스 루킹 삼지 와, 너클 커브로 진작에 쓸걸. 진짜 옛날, 옛날에 쓰던 1, 2, 6 커브는 엄청 많이 맞았거든요. 홈런도 많이 맞고. 오늘 영상에서도 그랬고. 어, 너클 커브 엄청 날카로워요. 이거 못 치는데? 20 세이브를 달성하는 고강엽. 어, 이제 양키스 마지막 시리즈에 왔어요. 오늘 좀 뭔가 게임이 빠르게 흘러간 듯한 느낌인데 양키스 마지막 시리즈인데 두 번째 경기 에등판합니다 과연 이게 마지막 등판일지? 고강혁 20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2년 연속 20 세이브 이상을 달성했지만 성적은 안 좋아요. 전체적인 성적이. 데이비드 다이부터 시작하는 양키스. 다리 양키스 있네요. 아 그리고 원래 양키스 저렇게 수염 있으면 안 돼요. 진짜로. 너클 커브. 오케이 오케이. 데이비드 다르, 땅볼 처리, 원아웃 포세트 레비너, 너클 커브 한번 보여줄게. 새로운 무기다. 너클 커브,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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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투아우아 양키 스타디움은 너무 작아요. 탁구장, 탁구장, 진짜로. 어? 잠시만요, 여러분. 저 그냥 얘 보낼게요. 제가 방금 엄청난 걸 봤거든요. 오케이, 이거 일부러 볼넷 줬어요. 이유가 뭐냐면 다음 타자가 박효준 선수예요. 박효준 선수. 어 양키스로 다시 돌아간 박효준, 신정팀으로 다시 돌아간 박효준 선수입니다. 아 박효준과의 승부를 위해 내가 일부러 볼넷을 줬다 그냥. 박효준. 또 이거 한국 대 한국은 못 참지 박효준 선수한테 저의 새로운 무기 너클 커브를 보여드릴게요 너클 커브 아 나이스 탁월한 선택이었다 박효준 선수를 삼진으로 잡고 21세이브 달성 오늘도 한국 대 한국은 승리합니다 다음 경기가 과연 있을까 오케이 okay, 등판합니다 고강혁 21세이브에 와잠깐 블론세이브 8블론이나 했어 야 답도 없네요 오케이 okay, 몸쪽 하이패스트 어 그렇지 루킹삼지 아니 좀뭐해야 되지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난이도를 계속 레전드로 하고 있습니다. 레전드로 하고 있는데, 좀 가끔씩은, 어, 이게 레전드가 맞나? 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게 루킹 삼진을 할때예요 네. 평소에는 삼진 못 잤다가 가끔 삼진하면 잘 나올 때가 있더라고. 특히 루킹 삼진 잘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난이도가 조금 의심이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또 보면, 방어류를 보면 레전드가 맞아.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 어, 난이도 좀 내리고 싶어요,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투하우. 한번더 간다. 클 커브. 어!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이어! 와! 야, 마무리는 화려하게 장식해 줍니다, 마이어가. 야, 멋진 수비, 진짜로. 어, 마이어가 아니었네요. 스토리였네요. 야, 역시 스토리. 다시 돌아왔구나. 어, 일단은. 이렇게 14편 6월 마무리했습니다 6월까지 마무리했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7월대로 돌아올거고요 일단은 6월을 지금 아주 망친 고강하게 성적을 한번 볼게요 33경기 등판에서 1승 5패 22세이브에 8블론 야 작년 지금 보면 작년 66경기 올해 33경기밖에 안했는데 블론 세이브는 하나 차이에요 작년보다 올해 더 망치고 있어요 갈수록 더 망치고 있어요 아, 3 2인 동안 32피안타 22실점에 그래서 22자체 4 개의 홈런을 맞았고 원래 1 2 개의 삼진 2 1 개의 방어율은 깔끔하게 6.00. 어떻게 이런 방어율이? 윕도 작살이 났고 그냥 모든 게다 작살이 났어요. 최선수 승리 기여도가 제자리네요. 0.00. 삼진율은 어, 오늘 확 올렸네요. 저번 영상에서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솔직히 성적만 보면 좀 느끼는 게 레전드는 정말 쉽지 않다. 너무 빡세다. 딱 저의 캐릭터 창을 보면 딱 이래 이제 이렇게만 착용. 맞고 패드 어, 장비는 bad. 없어요 그냥. 창기 어, 없어요, 장비는. 창기 없어요, 창기 없어. 어, 어... 솔직히 난이도로 내리고 싶어요. 너무 많이 맞으니까. 그래도 약속이니까 내리지는 않을 건데, 제가 잘 해볼게요. 어떻게든. 다음 영상 찍을 때는 진짜 좀... 어... 잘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만 먹고 싶다. 아니, 너가 보스턴의 리베라가 돼야지. 어, 일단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